어, yes, come on! 스피드가 먼저구나. 더블 어택, 그렇지.
아, 하면 안 되겠다. 나와라 오공아! 오공.
오공아.
나보고 있는 건가? 아니죠?
나, 나 보고 있어.
녹색이 녹색 녹색으로 때려야 돼.
어? 아이고.
여기 달고요.
왜, 왜 이리 세? 아, 이거 나 체력 회복해야겠다. 아니다. 그냥 때릴게.
내가 시켜줄게요. 그럼.
오케이.
아니?
어?
초록색으로 때려야 된다니까?
아.
<laughs>
<laughs> 나 왜 이래. 어떻게 내가 때릴까?
형 그거 이, 지금 저 쳐다보고 있거든요?
응.
그거 가로 있어요?
여기 있어. 가로 쓸게, 그러면.
오케이. 아, 광역기다 이거. 아니구나. 분노 풀린 거지? 분노 풀렸으면은 다시 파란색으로 때려야 돼.
아. 풀린 거야, 이거?
지렁.
홀리 쉣.
다시 초록색.
음. 용신장! 뒤지세요, 형님. 그렇지.
아이고 아파. 반지.
<laughs> 초사이언.
천팔백.
와, 재미 달달하다.
이거 레벨 삼, 삼 한 다음에 갈기면은 이천오백 나와요.
어. 와, 개달달한데? 나이스.
어, 다 세.
길 괜찮아. 좋은 것 같아. 풀렸다. 침 흘리는 것 같은데?
거의 다 죽, 다 죽어가잖아요.
어.
좋아. 막타는 우리 쿠루가
<laughs>
아주 데미지가 귀염귀염하지. 하, 싫어, 씨.
나이스.
분노 해왔자 이 녀석아. 아주 쉽구만.
아, 제발 나와라. 아, 얘 얻고 싶어. 뒤졌다. 아, 나이스! 이거지. 오케이.
난 라잔 먹을 거야.
제발. 나 얘 먹을래. 어, 이거다. 나이스. 이거 같아.
오케이! 좋아요. <laughs> 네.
라잔이야, 그거? <laughs> 어, 이 방금 잡은 황구조 티가렉스 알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일단은, 아, 얘도 깡, 깡 그거구나. 깡딜. 어, 이 친구는 별이 일곱 개인 친구입니다.
별이 일곱 개.
별이 일곱 개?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황구조 티가렉스를 한번 잡아봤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시길 바랍니다.